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Numpy 모듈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Numpy 배열을 생성하고 그 다음에 그 배열 안에 들어있는 데이터를 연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오늘은 실제 NumPy에서 제공해주는 몇 가지 함수들과 실제 영화 평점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마지막 실습하는 예제로 Numpy 모듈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장 먼저 배워볼 건 boolean 색인입니다. 총 8개의 데이터가 들어있는 배열이 name underbar score라는 변수에 들어있어요. 총 8명의 성적 정보가 들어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아래 보면 뭘 한 거죠? 우리가 비교 연산을 했습니다. name underbar score가 80 이상이다. 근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듯이 Numpy 배열의 가장 큰 특징은 요소별로 연산이 가능하다라는 거였죠. 그래서 이렇게 비교 연산을 하게 되면 0번째에 들어있는 데이터부터 마지막 번째에 들어있는 데이터까지 80과 다 비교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68이 80보다 이상이냐, 57이 80보다 이상이냐, 이상일 경우에는 true, 이상이 아닐 경우에는 false라는 결과가 들어있는 배열이 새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네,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코드는 단순히 배열 안에 들어있는 데이터를 비교 연산을 한 거예요. boolean 색인은 뭐냐면 이 마지막 코드 name underbar score에 name underbar score가 80 이상이냐, 이건 사실 80 이상이냐를 비교했을 때 나오는 이 연산 결과인 true 또는 false가 들어있는 배열을 집어넣은 것과 같은데요. 그렇게 했을 때 최종 연산 결과는 true에 해당하는 데이터만 결과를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건데요. 이걸 우리가 실습을 통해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또 파이썬 파일 하나 만들어서 4 numpy 두 번째라고 넣어줄게요. rename. 네, 먼저 그러면 배열 하나 만들 건데 우리 numpy 모듈을 사용하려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import였죠. import numpy as np. 난 np라는 이름으로 numpy 모듈을 사용하겠다. 그리고 간단하게 배열 하나 만들어 볼게요. arr은 np.array 그리고 1, 2, 3. 네, 이렇게 배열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럼 boolean 색인은 뭐냐면 제가 arr 안에다가 리스트를 하나 넣어볼게요. true, true, false가 들어있는 그럼 결과값이 뭐가 나오죠? 이 array에 들어있는 1, 2, 3 중에 1과 2만 결과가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게 boolean 색인이에요. 원래 가지고 있는 ARR 배열 안에 제가 색인을 합니다. 어떤 데이터로 색인을 하죠? true 또는 false가 들어있는 리스트를 넣어서 boolean 색인을 하게 되면 true에 해당하는 데이터만 결과값으로 얻어낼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 앞에 코드에서 봤던 것처럼 한번 똑같이 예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뭐 스코어라는 NumPy 배열 하나 만들어 볼게요. 뭐 굳이 랜덤 사용하지 않고 그냥 우리가 하나씩 네, 이렇게 데이터를 넣어줬을 때 스코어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이렇게 이제 배열을 만들었으면 이 배열을 가지고 비교 연산을 해볼게요. 뭐 이 중에서 나는 60점 이상인지 요소별로 비교하겠다. 그럼 스코어가 60 이상이냐? 그럼 결과값이 어떻게 나오죠? 요소별로 비교 연산을 해서 60 이상인 경우는 true, 아닌 경우는 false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true 또는 false가 들어있는 배열이 만들어지겠죠. 그럼 이거를 변수에다가 저장을 하게 되면 네, boolean data라는 이름을 가진 변수에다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bool underbar data. 그럼 이제 우리가 비교 연산한 결과값이 bool underbar data에 들어있겠죠. 지금 위에 우리가 해줬던 건 뭐예요? 그냥 단순히 60 이상인지 요소별로 비교 연산을 해서 그 결과값을 bool data에 담았어요. 그럼 우리는 이 bool data를 이용해서 boolean 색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스코어에 들어있는 데이터 중에 bool underbar data를 담아서 이 true에 해당하는 결과만 나는 확인을 하겠다. 그럼 스코어에 있는 데이터들 중에서 60 이상인 데이터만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이게 boolean 색인입니다. true에 해당하는 결과값만 우리가 결과를 확인하는 것. 그래서 사실 이 boolean 색인은 우리가 앞으로 데이터 분석할 때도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될 거고요. 오늘 우리 마지막 실습 예제인 영화 평점을 구할 때도 이 boolean 색인을 해야 우리가 예제를 풀어볼 수가 있습니다.